자, 오늘은 한국전통문화대학교 한번 들어가 볼게요. 마찬가지로 이것도 기본 전형 계획이기 때문에 내년도에 나오는 전형, 어, 사, 오월에 나오는 전형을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이 한국전통문화대학교는 좀 특별하죠. 왜 그러냐면은 타대학, 그러니까 이게 수시 여섯 장 외에 지원이 가능한 대학교이기도 하고, 그다음에 전액을 국비로 지원을 해주고 등록금도 없습니다. 그래서 그다음에 전통문화 국가유산 특화로 돼 있고 총 백사십 명을 모집하는 학교이기 때문에 좀 특별합니다. 그러니까 이과에 과학기술원이 있다면은 문과에는 한국전통문화대학이 있다라고 느끼셔도 됩니다. 이 전형이 또 특별한 게 우선 선발이라고 해서 입학 고사로도 아이를 뽑습니다. 이건 칠월이죠. 그러니까 어, 문과 친구들 중에서 내가 이쪽에 관심이 있는 친구들은 이때 해봐도 돼요. 그리고 여기서 좀 주요시, 중요시 되는 게 국어, 수학, 영어 시험을 보는데 그거에 대한 내용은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그다음에 수십은, 수시는 구월에 모집을 하고 그 다음에 십이월에 정시까지 이렇게 모집을 하는 과정이 있고, 이거는 역시나 마찬가지로 정시 수시는 여섯 장과 가나다군 외에 모집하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충분히 지원 가능한 대학교다. 모집 단위 인원들은 여기는 생각보다 과가 조금 다양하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것들을 한번 확인해 보시고, 특히나 예술대학이 있기 때문에 우리 문과 친구들 뿐만 아니라 뭔가 내가 전통 도, 뭐 조각, 회화 이런 쪽으로 관심 있는 친구들도 충분히 지원할 수 있습니다. 우선 선발에 대한 말씀을 드릴게요. 입학 고사가 있는데 이게 칠월에 봅니다. 여기 과목이 국어, 수학, 영어인데 이 국어와 영어는 현재 수능이랑 동일한 형태입니다. 듣기는 없어요. 수학은 수능에서 수학 일과 수학 이 요 과정, 그러니까 현재 수능의 공통 과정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우선 선발 입학고사는 정시보다는 조금 편한 느낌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 모의고사, 음, 꾸준히 풀고 있고 내가 수능 정시 유형을 준비하는 친구라면은 한번 중간쯤에 우선 선발 입학고사 한번 도전해보세요. 특히 유월 모의고사에서 나쁘지 않은 성적이 거둬졌다, 어, 이런 친구들은 한번 도전해볼 만합니다. 우리 친구들 요 시기에 사관학교 시험이랑도 많이 겹치기 때문에 한번 고려해서 한국전통문화대학교에 대한 그 선-, 우선고사도 한번 도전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단계 가면 이제 심층 면접이 있는데, 심층 면접은 약간 한국사 위주의 기본 기틀이 좀 있어야 돼요. 왜냐면은 전통문화 이런 거 도, 뭐 이렇게 내용 말해주거나 현재 화제시되는 전통문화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 그거에 대해서 인문학적 분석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사회과학하고 한국사의 그런 틀이 콜라보가 있어야 합격률이 많이 올라갑니다.
자, 일 단계에서 사 배수를 뽑고요. 그 다음에 이 단계 최종이에요. 아, 참고로 예술대학 같은 경우는 여기는 수학을 보지 않습니다. 수학이 요 실기로 대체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 예술을 하는 친구들이 다 수학을 봐야 되나요? 하는데 그렇게는 생각 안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미대 준비하는 친구들도 여기 한번 전통문화 미술 좀 공부를 해서 지원해보는 것도 아주 훌륭한 전략입니다. 아, 그리고 한국사 가산점이 있어요. 이거 한, 한능검 있죠? 한국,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 거기서 좀 점수하면 최대 삼 점까지도 가산점이 붙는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수시 전형은 생각보다 다양해요. 학생부 종합도 있고 교과도 있고 논술도 있고 특기자도 있고 실기도 있습니다. 이 논술 같은 경우도 아까 전에 말했던 그 면접고사랑 비슷하게 한국사, 사회 문제 같은 거 분석력 이런 걸 통합한 논술이고, 그렇게 작문형 논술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얘도 그냥 심층 면접 준비하듯이 하면 돼요. 그리고 문제 수준이 난이도가 일반 논술고사에 비해 그렇게까지 높다고 볼 수 없고요. 수리 논술이 아니고 그냥 인문 논술이기 때문에 충분히 도전해 볼 수 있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전형별 이 오백 점에 대한 분할이 조금씩 달라요. 전통문화 인재는 서류의 면접으로 많이 보고, 그 다음에 교과 우수자는 학생부의 면접이에요. 서류와 학생부의 차이는 그 다음에 면접이 있고요. 그 다음에 논술 우수자는 학생부하고 논술. 어떻게 보면 이 논술 우수자 전형이 저는 생각보다 어, 준비하기가 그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 중에서도 문과에서 내가 논술을 준비한다 하면은 어, 이쪽 전통문화에 관심이 있다 하면 여기를 꼭 한번 넣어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실기 우수자는 학생부, 실기, 면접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에 관련돼서 시험 유형 같은 경우는 이 대학교 홈페이지에 가면 아주 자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친구들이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참고로 여기에서 한 개만 넣을 수 있어요. 뭐 내가 교과도 넣고 논술 넣고 이거 안 됩니다. 한 가지 전형이에요. 제가 컨설턴트로서는 저 이 논술 우수자를 되게 좋은 전략 방법이기 때문에 꼭 이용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정시입니다. 수능으로 보고요. 전학과를 열세 명씩 모집을 해요. 그래서 수능 점수 반영이 돼 있는데 한국사, 영어, 수학, 국어 이렇게 반영이 된다 해요. 근데 이 정시 모집은요, 요거 하기 전에 이 전 단계에서 우선 선발 전형을 한번 도전하고 정시도 도전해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우선 선발에서도 정시를 준비하는 친구는 충분히 붙을 수 있거든요. 육모 이후에 보니까 칠월에 보니까 그래서 그때도 한번 도전해보고 거기서 잘 안 돼서 수능으로 재도전을 해보는 것도 좋다. 어떻게 보면은 이 학교는 두 번 도전할 기회를 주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수능을 공부하는 친구들한테. 그렇기 때문에 요걸 한번 우선 선발도 고려를 하고 그 다음에 또 거기서 내가 안 됐을 경우에 정시로도 나갈 수 있다는 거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심층 면접인데요. 이 면접 같은 경우는 면접관이 세 명이 들어오고 수험생이 한 명입니다. 그래서 자기소개, 전공질문, 교양질문, 학업 계획이 있는데 요거는 진짜 홈페이지 가시면 자세히 나와 있어요. 홈페이지 가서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이 부분에 대한 참고와 준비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거는 학원 같은 데 가기보다는 어, 한국사 선생님이나 사회탐구 선생님이랑 같이 얘기를 해봐도 충분히 내가 습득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 공부 꼭 해보시면 되고, 특히나 한국사에 대해서 좀 관심이 많거나 한국 문화 좋아해서 그런 쪽으로 조금 사관이 있는 애들, 역사학과를 준비하고 있다라는 친구들도 한번 도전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술과학대학교, 뭐 전통건축, 조경, 과학 요쪽인데 이거는 웬만하면 우선 선발을 하세요. 수학에 자신 있으면은 이 가중치가 있기 때문에 합격률이 매우 높습니다. 참고로 이 기술과학대학은 보통은 수학이 미적분까지 안 하고 원투만 하기 때문에 문과 친구들 중에서도 수학을 괜찮다 하는 친구들이 도전하면 매우 좋습니다. 그 다음에 문화유산대학, 여기 무형유산, 어, 유산관리 요런 쪽에 자신이 있으면은 전통문화인재 요쪽으로 하세요. 요게 전통문화도의 관심도나 요런 걸로 면접이 이득을 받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걸 좀 도, 도전하시고, 마지막으로 이 예술대학은요, 요게 좀 핵심이에요. 이게 미대에 도전하는 친구들 중에 우리나라 한국 미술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친구들이면 여기를 꼭 도전했으면 좋겠어요. 미대에서도 이걸 좀 많이 모르는 친구들이 있어요. 실기 우수 전형으로도 꽤 합격률이 좋거든요. 그래서 우리 그 미술 재능이 있는 친구, 한국 미술이 좋다 하는 친구들은 한번 꼭 도전해봤으면 좋겠습니다. 한국전통문화대학은 생각보다 이게 대중적이진 않아요. 그러니까 과학기술원보다는 좀 도전이 적은 것 같아요. 근데 물론 전국적인 단위로 보면 인원이 적기 때문에 그래도 막 경쟁률이 팔 대 일, 뭐 칠 대 일 이 정도는 되는 학교긴 한데, 그래도 이게 인원수에 비하면 좀 적은 편이에요. 그래서 그리고 문과생들한테 이과의 과학기술원처럼 도전할 수 있는 특수한 대학이에요. 그리고 한국전통문화대학교 자체가 그 문화재청과 연계되어 있는 대학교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친구들이 문화재청으로 입사를 많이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대학교의 좀 방향성을 좀 잡고, 그 다음에 굉장히 특성화돼 있잖아요. 여기 좋은 시스템과 잘 돼 있기 때문에 우리 문과생들이 많이 도전을 하고 수시 여섯 장 외에 기회를 꼭 노렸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한국전통문화대학교 끝!